북구 천곡동에 위치합니다. 코아루 이 차 삼십사 평형인데요. 상안초등학교 쇠부리체육센터 그리고 해당 코아루 이 차 아파트 정문이 되겠습니다. 해당 동은 이백삼 동입니다. 따라서 이백삼 동 해당 세대 모습 대략 이 정도가 되겠고요. 법원 문건 사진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법원 문건 사진 보시면은 이렇습니다. 전체, 전체 단지 중에서요. 해당 백삼 동, 아, 이백삼 동입니다. 이백삼 동 중에서는 왼쪽 라인이 되겠습니다. 구조는 남향으로 방, 거실, 방. 방이 하나 더 있고 욕실이 하나, 둘로 짜여져 있는, 방 세 개, 거실 하나, 욕실 두 개로 짜여져 있는 내부 구조 살펴보셨습니다. 경매 내역 짚어드리면은 이공이이 타경 일일공이팔칠 천곡동 오백 번지 코아루 이 차 아파트 이백삼 동 오 층 삼십사 평형인데 전용면적 이십오 점 육 평, 대지권 십사 점 삼 평, 감정가는 이억 육천, 최저가는 일억 팔천이백, 구월 이십일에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를 최저가로 경매 진행됩니다. 이십오 층 중 오 층 남향이고 이천팔 년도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 이백칠십삼, 이백칠십 세대 오 개동이고요. 소유자가 전입되어 있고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면서 그 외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살펴보셨습니다. 가격 관련해서 짚어드리면은 코아루 이 차 아파트 백십오 제곱미터는요, 이억 오천만 원부터 이억 칠천만 원까지 매물로 나와 있고, 이억 삼천오백만 원부터 이억 육천오백만 원까지를 대략적인 시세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칠월에 이억 육천이백만 원에 거래된 바가 있습니다. 매매가 대비해서 칠십구 내지 팔십 퍼센트 정도의 전세 보증금을 받으실 수 있는, 자, 지난 칠월에, 지난 칠월에 보증금 오천사백에 월세 오십오만 원에 거래된 바가 있는 천곡동 코아루 이 차 아파트의 가격 관련 정보였습니다. 위치와 입지를 말씀을 드리면요, 코아루 이 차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여기가 코아루 아파트고 여기는 코아루 이 차 아파트고 쌍용어진 그린타운 사 차, 삼 차, 이 차, 일 차, 현대 아이파크 일 단지, 현대 아이파크 이 단지, 현대 아이파크 삼 단지, 달신 그린 카운티 이 단지, 삼 단지, 일 단지, 그리고 휴플러스, 백산블루밍, 대동 황토방, 그리고 우방아파트, 하맘타운 아파트가 편성이 되어 있는 아파트 지대가 되겠습니다. 위치와 입지를 말씀드릴 텐데 타당성이 있다 보니 천곡지구 스마트 시티지구라고 하는 도시개발 사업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본건에서 살짝 이렇게 가시면은 교차로를 통해서요, 남측으로 다음 달 시월 말 정도부터는 부산 우포동까지 오십 분 정도의 오십 분 정도 시간에 도착할 수 있는 교통 시스템이 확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가시면은 북울산역으로 도착하실 수 있고 향후에 울산 외곽순환고속도로가 로 연결되는 교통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중심 상업지역, 와우시티, 중산 일반산업단지, 외곡 일반산업단지 형성되어 있는 모습을 보시고 계십니다. 취득세 관련해서 말씀드리면은 본건 취득이 이 주택 이하가 되시면은 낙찰 금액의 일 점 일 퍼센트를 취득세 등으로 납부를 하시고 삼 주택 팔 점 사, 사 주택 이상이시면은 십이 점 사 퍼센트를 적용받게 되십니다. 조건이 충족이 되시는 분께서는 낙찰 금액의 팔십 퍼센트까지 담보대출을 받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